다음 출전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미국의 Gracie Gold입니다.
Representing USA, Gracie Gold.
여자 싱글 강력한 우승 후보고요. 19살, 코치는 프랭크 캐롤. 쇼트 음악은 그리그의 피아노 협주곡 A단조 2악장 아다지오.
네, 아무래도 선수의 관전 포인트는 첫 기술인 역시 triple Lutz triple toe의 성공 여부에 달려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아, 펜스에 닿을 뻔했어요.
링크가 모자랐나요?
네.
네, 랜딩을 했는데요. 거리 계산이 약간 부족했습니다.
아,
마지막 요소에서 싱글 처리가 되네요.
네.
네.
아쉽네요. 네.
첫 컨비네이션 점프.
From USA, Gracie Gold.
네, 어떻게 보면 좀 큰 사고가 <laughs> 있을 뻔도 했습니다.
네. 연습 도중에도 한번 비슷한 일이 있었는데, 오늘 경기 중에서도 또 한 번 똑같은 실수가 나왔습니다.
네. 세 번째 점프였던 더블 악셀이 싱글 처리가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그게 규정 요소가 아니기 때문에 네, 규정 요소로만 구성이 되는 이 쇼트 경기에서는 역시 0점 처리가 될 수밖에 없어서 그 실수는 정말 치명적이 될 수밖에 없는데요. 이렇게 되면 프리 경기에서 더 선수에게 좀 더 부담으로 다가서겠네요.
네. 만회하려고 하다 보면 아무래도 마음이 급해지니까요.
그렇죠. 네.
자, 첫 점프를 다시 한번 보시죠.
네. 굉장히 스피드가 좋았고요. 네. 랜딩에서 네, 약간 stepping out이 됐죠. 3회전 연결을 했고요. 랜딩에서 네, <laughs> 인사하네요.
<laughs> 네.
<laughs> 네, 네. 정말 어려운 요소를 모두 해내고 더블 악셀 부분에서 싱글 처리가 됐습니다. 네, 올 시즌 가장 높은 점수를 보유하고 있는 선수고요. 발목 부상 또 triple flip으로 인한 난조 등의 어려움이 있었는데요. 모든 걸 극복해내고 회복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1차 대회 때 3위, 그랑프리 6차 대회 때는 1위를 차지했었고요.
네. <laughs>
네, 상당히 근엄하게 앉아 계시네요. <laughs>
네. 이런 이제 당황스러운 실수가 올 시즌에 또 한 번 나왔었죠. 스핀에서 또 실수가 있었기 때문에요.
The scores, please.
1차 대회 마지막 스핀이었죠.
네.
미국의 그레이시 골드 선수의 쇼트 프로그램 점수입니다.
또 0점 처리가 됐었는데 이번에는 악셀에서 62.67점으로 현재까지 1위가 됩니다.
62.67로 현재 순위 1위입니다.
네.
Gracie Gold from USA has earned in the short program
구성 점수 30.14 모두 7점대 받았습니다. 네.
네.
62.67 and brings her currently in first place.
자, 7점대 구성 점수.